안녕하세요. 어니언비아입니다. 제가 컨설팅 강의를 이렇게 나가다 보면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제 OneDrive에 있는 엑셀 파일을 연결하고 싶은데 어떻게 연결합니까? 라는 이제 질문을 좀 받아요. Power BI 안에 이제 OneDrive를 직접 연결할 수 있는 커넥터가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점에 아직 존재하지 않아서 어떻게 하면 좀 연결을 잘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보여드리고, 그렇게 연결된 건 어떻게 데이터가 새로 고침이 되는지도 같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는 저의 OneDrive인데 여기에 이제 이런 경로에 이제 이런 파일이 있고 우리가 원하는 게 이거다. 이걸 Power BI로 연결해서 자동화까지 하고 싶다. 자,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 파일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을 보면 지금 간단한 직원 명부가 되겠고요. 자, 이거에 여기에 이제 직접 우리가 Power BI로 연결하는 게 우리의 목표죠. 그래서 Power BI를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우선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건 이제 OneDrive에 여기에 이제 웹에 저장이 되면 자동적으로 여러분의 PC랑 동기화가 되죠. 물론 동기화가 안 되게 그렇게 설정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 로컬에 그대로 저장이 돼요. 여기도 보시면 제 로컬 PC에도 이렇게 파일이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PC에 있는 저 파일을 연결하는 방법은 여러분 다들 아시죠? 저 엑셀 파일 요 놈이죠. 요거를 선택을 하셔서 저 커넥터를, 엑셀 커넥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자, 바로 이렇게 뜨죠. 자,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저게 아니죠. 우리가 원하는 건 직접 웹에 있는 거를 커넥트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저렇게 이제 로컬 PC에 있는 거를 연결을 하려고 그러면 연결은 쉽지만 사실 자동화를 시키려면 게이트웨이 같은 걸 설치를 해서 다시 한번 이 연결해주는 작업이 필요하죠. 그 자체가 복잡하진 않지만 어쨌든 또 하나의 작업이 이제 필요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런 이유로 원하실 텐데, 만약에 이제 로컬 PC에 있는 거를 연결을 해서 자동화를 시키고 싶다 그러면 제가 링크로 드리는 위에 있는 저 링크에서 지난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우리는 웹에 있는 건 그럼 어떻게 가져오느냐? 자, 웹에 여기에 있는 이 파일을 가져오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은 여기에 OneDrive에 이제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OneDrive라고는 돼 있지만 사실은 얘는 SharePoint의 저장소를 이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Power BI에서 커넥트를 쟤를 연결하고자 할 때는 여러분이 SharePoint에 있는 커넥터를, SharePoint를 연결할 수 있는 커넥터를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원통 모양을 눌러서 여기에 보시면 SharePoint 폴더라는 커넥터가 있죠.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SharePoint에 들어있는 이제 파일을 연결하는 건데 얘를 선택을 하고 연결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URL을 넣으라고 나오죠. 자, URL은 여러분이 여기에 있는 모든 걸 다 복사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 OneDrive에서는 이 personal 다음에 있는 여기까지의 URL만 복사해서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컨트롤 C 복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URL에다가 얘를 넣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자, 이제 저 폴더를 connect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뭔가 딱 저 파일만 연결하고 싶은데, 그죠? 근데 이제 일단 여러분 마음처럼 안 되고 다 나오죠. 일단 데이터 변환을 한번 눌러서 뭐 어떤 것들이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저의 OneDrive 문서에 들어있는 파일 부분에 있는 모든 파일들이 지금 다 보여지고 있죠. 이게 여러분이 원하는 건 분명히 아닐 텐데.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는 어떻게 저 해당 폴더에 해당 파일만 연결할 수 있는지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직접 연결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에 보시면 좀 범위를 줄일 수가 있어요. 폴더 path가 있어서. 자, 근데 여기에 또 자리가 없어가지고 잘 안 보이죠? 그러면 얘를 제가 알려드리는 팁은 일단 처음으로 이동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는 얘를 좀 넓게 보실 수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연결하고자 하는 이 사이트의 이 폴더가 내 파일 강의 자료실 유튜브 강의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 주소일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는 모든 파일들이 나오니까 여기에서 유튜브 강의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요것도 이름이 길어서 좀 잘리죠. 그럴 때는 요거 키워지지가 않으니까 여기 요거에 대해서 오른쪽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텍스트 필터가 있어요. 저거를 같음으로 눌러서 이렇게 필터링을 하시면 이 폴더의 이름과 같은 즉 폴더 path만 보여지고 있는 거고 그 중에 파일 4개 그리고 또 그 중에 우리가 원하는 파일 여기가 요놈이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는 그냥 타고 들어가시기만 하면 돼요. binary 누르시면 안으로 들어왔고 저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 요 데이터 부분이니까 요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연결을 하신 다음에 뭐 이제 필요한 추가 작업 편집을 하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방법도 한번 알려는 드릴게요. 직접 연결 전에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지금 폴더를 저렇게 죄다 보여주는 거 대신에 여러분이 자, 여기에 이제 원본만 얘를 좀 복사를 할게요. 여기 들어있는 명령어를 좀 복사를 하고 새 원본에서 이번에는 빈 query 이 부분은 만약에 여러분이 잘 모르겠다 그러면 좀 빨리 넘어가셔도 돼요. 자, 금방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 부분을 컨텐츠로 명령을 바꾸실 수가 있어요. 바꾸시면 아까는 조금 다른데 이것도 뭔가 이상한 게 나온 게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 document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딴 거는 우리가 원하는 거는 아닌데 안에 또 다른 것들이 나와 있고 문서를 여기서 우리가 하나씩 폴더를 찾아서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아까는 모든 폴더가 나왔죠. 그래서 여기 테이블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쭉 폴더들이 나오고 뭐 여전히 관련 없는 것들도 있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 강의 자료실이라고 하는 폴더였죠.
얘를 눌러보시면 다시 또 세부 폴더가 나오고 그 안에 유튜브 강의 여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고 우리가 원하는 파일은 여기 있다는 거. 자, 클릭을 몇 번을 해야 되지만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 테이블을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도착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여러분이 직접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 해당 파일을 그대로. 자, 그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조금만 더 인내심을 갖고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test employee list 얘를 열었다고 쳐볼게요. 연 상태에서 얘를 직접 연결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URL을 이용하면 참 좋겠지만 이 URL은 용도가 좀 다른 URL이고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파일로 갑니다. 그리고 정보 쪽을 눌러요. 그러면 데스크톱에서 열기가 있죠. 일단 데스크톱으로 엽니다. 그러면 이렇게 데스크톱에서 해당 파일이 열리고 이번에는 다시 한번 파일로 가서 우리가 원하는 건 사실 요거였어요. 요 info를 누르시면 여기 카피를, 그 path를 복사할 수 있는 데가 나와요. 그러면 뭐 한글 버전도 마찬가지로 요 위치에 있으니까 copy path를 이렇게 하시면 아까 위에서 보셨던 이 URL, 용도가 다르다고 말씀드린 이 URL이 아닌 직접 연결할 수 있는 새로운 URL이 생성이 돼요. 자, 여기다가 제가 만약에 붙여넣기를 해보면 이런 형태의 새로운 URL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자, 저거를 Power BI로 이제 가셔서 여기서 새 원본, 이번에는 SharePoint 커넥터가 아니라 웹 커넥터를 이용할 거예요. 자, 웹 커넥트를 눌러서 URL을 복사를 해줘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작업해줘야 되는 게 여기 느낌표 뒷부분만 지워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끝에서부터 느낌표 뒷부분 XLSX까지만 나오도록 해주고 확인을 눌러줘요. 그러면 direct로 해당 파일이 연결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쟤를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바로 해당 파일이 직접 연결이 됐다. 자, 조금 다 각각 이 세 가지가 조금씩 다 다른 방법으로 다른 명령어를 이용해서 갖고 데이터를 가져오게 된 거예요. 자, 이제는 자, 얘도 잠깐 자, refresh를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동 새로 고침을 또 어떻게 하느냐? 사실은 자동 새로 고침이 크게 필요하지는 않아요. 여기서는 그 자체가 클라우드의 원본 소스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어떤 뭐 게이트웨이라든지 이런 추가 설치 작업이 사실 필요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얘는 좀 닫고, 닫고가 아니라 잠깐 눕혀서 얘는 가져오지 말고 하나만, 복잡하니까 마지막에 직접 연결한 얘만 갖고 오도록 할게요. 자, 근데 지금 null 값이 있으니까 null 값을 좀 빼고 올게요. 자, 그리고 닫기 및 적용, 그리고 Power BI를 이렇게 Power BI 데스크탑으로 로딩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간단하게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직원 수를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처음 직원이니까 개수. 자, 그럼 4명. 자, 이렇게 돼 있고 간단하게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어디에 하시는지는 상관없어요. 자, 저는 여기 그냥 폴더에 잠깐 저장을 테스트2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이 됐죠? 자, 이제 여러분이 만약에 게시를 했다고 해보겠습니다. 게시를 눌러서 내 작업 영역에 이렇게 게시를 합니다. 그리고 자, 게시가 다 됐으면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타고 들어가서 Power BI 서비스에 우리가 왔어요. 지금 4명이죠. 자, refresh를 우리가 확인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원본 데이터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한 명이 더 추가적으로 이 회사에 입사를 했어요. 그리고 이름이 KKK라고 해보고 이번에는 뭐 B팀이라고 해볼게요. BBB팀. 자, 그리고 뭐 여기선 큰 의미는 없으니까 자, yes라고 하고, 자, 이젠 5명이 나오는 게 중요하겠죠. 그럼 여러분의 엑셀 파일을 이제 클라우드에 있는 거죠. 클라우드에 있는 건 닫고 닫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의 Power BI로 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뭐 개체 새로 고침을 하든 F5를 누르든 아직은 이게 업데이트가 되지는 않아요. 그 이유는 여러분의 dataset에 사실은 이 리포트가 기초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같이 올라가 있는, 혹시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저의 지난 영상 제가 링크를 뒷부분 혹은 중간에 그 밑에다가 달아드릴 테니까 거기서 한번 원리를 확인하시면 좋겠고, 여기서는 그래서 dataset을 새로 고침을 하러 가야 돼요. 자, dataset 이쪽으로 와보시면 여기 밑에 테스트2가 있죠. 여기 지금 새로 고침 버튼을 이렇게 한번 눌러보시면 여기에 바로 오류 메시지가 뜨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 가지를 더 해주셔야 되는데 자격증명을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딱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자, 설정으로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 원본 소스 자체가 클라우드이기 때문에 게이트 연결은 뭐 문제 없다고 나오는 거예요. 다만 원본 자격증명을 한번 해줘라 라고 나오고 있고, 자격증명 편집을 눌러서 여기서 익명 대신에 이거를 선택을 하시고 그 밑에서 Organizational 이거를 선택하셔서 로그인을 눌러주신 뒤에 여러분의 계정을 한 번 더 확인만 해주시면 정상적으로 이렇게 데이터 원본이 업데이트할 준비가 됐다 라고 뜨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는 끝난 거고 이제 여러분의 dataset으로 다시 가셔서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새로 고침을 한번 눌러보시면 이제 여기 돌고 있죠? 자, 이제는 문제없이 이렇게 업데이트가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리포트도 한번 가봐야 되겠죠. 이제 리포트로 넘어가서 좀 전에 그 리포트를 한번 딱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죠. 자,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이 이제 만약에 이걸 뭐 더 나아가서 지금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고 싶지 않고 나는 이것도 예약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옆에 있는 지금 새로 고침 예약을 들어가셔서 여기에서 이제 이 아랫부분에 예약된 새로 고침 이 부분을 켜서 여기에 빈도와 시간을 추가하셔서 적용을 시키시면 되시겠어요. 자, 혹시 뭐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안 간다라고 하면 이 부분은 지난 영상 제가 링크 뒷부분에 달아드릴 테니까 가서 한번 뒷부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시간이 좀 길어져서 바로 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혹시 원하시는 영상 있으면 댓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